저는 킴TV입니다. 오늘 방송을 찍게 된 이유는 지금 팔도비빔면을 먹고 있는데 진짜 매워요.
자,
그래갖고 엄청난 방송을 찍을 겁니다. 자, 팔도비빔면 말이 꼬여서 팔도비빔면을 먹으면서 게임을 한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야?
돌아버리겠어요 지금.
김치는 다 잘랐습니다. 맛있게.
이 옆에 김시몬이요.
김시몬입니다.
그래서 지금 이 덱이고요.
안녕하세요.
로켓 호그 덱이요. 말 그대로 호블린탱. 이 덱도 있고 이 덱도 있는데 이 덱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지금 점수 3233.
아주 맛있게 잘 잘라놨습니다. 자, 이렇게
아, 매워. Let's go 가도록 하겠습니다.
다 먹을 수 있겠어요, 근데?
지금 먹고 있잖아. 일단
그렇게 맵진 않은데. 잘 먹습니다.
로켓 오케이. 아, 진짜 맵네. 지금 테드가 한번 승리했거든요.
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? 건궁에게 행운을 줍니다. 그 뜨거운, 매운 거를 먹으면서 과연 이길 수 있을까 기대가 되네요. 커피 하나 가져올 걸 그랬다. 엄마, 커피가 없어 이제.
음.
저거 먹으면 되는데.
아, 이렇게 사. 어차피 사는 거는.
아, 돌아버릴 것 같아.
그것도 하나 가져오라고 그럴 거야. 깜빡했네.
아, 엘모 나왔을 때. 아, 씨. 안 돼. 아, 겁나 맵네.
하와이에서는 안 봤어, 엄마.
가도록 하죠.
음. 야, 야.
아, 솔직히 말하면, 진짜 솔직히 말하면, 제 엠파 때문에 못 가겠어요. 네. 제가 장담하고. 아, 쉐를. 빌어먹을 새끼.
따! 아! 아, 매워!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못 이겨.
매워?
라면이 남아있어서 한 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판만. 아. 열나 맵네. 김심언! 김심언!
예! 이겼어요?
네, 이겼는데
오, 대박. 물까지 닦아놨어요.
시청자분들이 댓글로 한 판 더 하래.
진짜?
아씨.
어, 벌써 본 사람들 있어?
아, 조회수 90회예요.
우와, 진짜?
아, 열나 맵네.
어떻게 이렇게 빨라?
아, 진짜 지린다. 일단 통나무로. 아, 예, 지금 그래갖고. 아, 와, 미쳤습니다, 형님들. 아, 일단 다 먹었어요. 일단 다 먹었고.
저거도 돈 주고 들어오는데
일단은 다 먹었습니다. 응?
먹고 하라고.
일단 다 먹었어요. 아, 지금 이거 예능이야. 예능.
예능 모르니까 형님들. 에? 예능 아이가. 찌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이거 뭐 이겼죠? 이거 딱 봐도 이겼는데. 수고. 따봉. 따봉 날려주고. 퍼레이드 뛰면 아무것도 못하죠. Good luck, good game. 오! 이겼습니다. 역전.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일단 두 판 뛰었습니다. 끝까지 불닭볶음면 먹으면서 아니 팔도비빔면을 먹었어요. 게임을 지냈습니다. 네, 알려주세요 시청자분들. 아직까지 힘들었습니다. 뿅.